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함께 기도하는 모든 분들에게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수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 장입니다. 삼백팔십 장 찬송하겠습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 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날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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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기도할 때에 우리 예수님 기도 가르쳐 주신 것처럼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시험에 빠지지 아니하고 세상 유혹에 넘어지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만 따라갈 수 있는 믿음 달라고 이 한 날도 함께 기도하고, 오늘 수요일입니다. 수요 기도회가 오전 오후로 있지요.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영적 임재가 있는 예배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말씀 전하는 목사님에게 함께해 달라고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환우분들과 또 마음에 낙담하신 분들 한 분 한 분 기억하여 주시고, 또 주일 예배 모든 주님 앞에 나오는 자리를 귀하게 여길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잠시 마음을 모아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저희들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이 한 날도 우리를 지켜주셔서 시험에 들지 않게 하시고 세상 유혹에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악한 사탄 마귀가 하나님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우리를 공격할 때에 믿음의 전신갑주를 입고 하나님 성령의 검을 들고 오직 주님만 바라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역사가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 오늘 한 날도 주의 인도하심 가운데 하나님 믿음 위에 반석 위에 굳게 서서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승리하며 나갈 수 있는 이 한 날 되게 인도하여 주시고, 특별히 오늘 수요일입니다. 수요기도회 가운데 함께 하셔서 말씀 전하는 목사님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주여 주의 은혜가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환우분들과 또 마음이 어려워 낙심한 자들 주께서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새벽에 도우시겠다 말씀하셨는데 오늘도 주의 이름 부르며 나아갈 때마다 그 마음에 우리 예수님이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다스리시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치신 것처럼 우리가 오늘 한 날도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유혹과 시험이 몰려오고 악한 사탄 마귀가 우리를 이 모양 저 모양으로 공격할 때에 믿음의 전신갑주를 입게 인도하여 주시고 성령의 검을 가지고 믿음으로 나아가 오직 주님과 함께 이기며 나아갈 수 있는 한 날의 복된 삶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모든 성도들 날마다 주님의 능력의 오른팔, 그 강한 권능의 팔에 힘입어 이 땅 가운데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믿음이 이기는 귀한 인생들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되 오늘 수요일입니다. 수요기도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말씀 전하는 목사님에게 기름 부으시고 우리 모두에게 은혜가 있는 예배 되게 인도하여 주시고, 또 환우들과 마음에 낙담한 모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붙들어 주셔서 환난 날에 도우시는 은혜가 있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함께 나누는 말씀이 우리의 심령의 기도의 제목과 또 붙들고 살아갈 빛과 또 길과 진리가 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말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잠언 이십사 장입니다. 잠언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잠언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으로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지어다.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들의 입술은 재앙을 말함이니라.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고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들로 채우게 되느니라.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이 많음에 있느니라.
지혜는 너무 높아서 미련한 자가 미치지 못할 것이므로 그는 성문에서 입을 열지 못하느니라. 일커서 사악한 자라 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생각은 죄요 거만한 자는 사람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하시는 이가 어찌 통솔하지 못하시겠으며 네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내 아들아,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꿀을 먹으라. 이것이 네 입에 다니라. 지혜가 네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령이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악한 자여, 의인의 집을 엿보지 말며 그가 쉬는 처소를 헐지 말지니라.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는지라. 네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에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지 아니하사 그의 진노를 그에게 옮기실까 두려우니라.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내 아들아, 여호와와 왕을 경외하고 반역자와 더불어 사귀지 말라. 대저 그들의 재앙은 속히 임하리니 그 둘의 멸망을 누가 알랴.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긍휼히 여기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잠언 이십사 장에 여러 가지 지혜에 대한 권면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몇 가지 몇 가지들을 함께 좀 나누고 특별히 십일 절부터 이후에 나오는 말씀들에 좀 집중해서 저희가 오늘 긍휼히 여기는 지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어, 솔로몬은 잠언에서 먼저 이십사 장의 일 절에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그렇게 이야기했죠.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라. 악인의 형통함, 악한 자들이 누리는 것들에 대해서 부러워하지 말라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어제도 함께 부러움에 대해서 이야기했지만 좋은 부러움이 있고 좋지 않은 부러움이 있는데 부러움의 끝은 늘 원망이 됩니다. 무엇인가 부러워하면 난 왜 저기 없지? 이런 마음이 생겨요. 그래서 좋지 않은 부러움은요, 원망 끝에는 죄가 돼요.
이 부러움이 내 마음에 여러분 무엇을 부러워하고 있는지 그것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악한 자들의 부러움 그러면 세상의 부러움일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에 대한 부러움이 있으면 그것을 가지지 못해서 나는 왜 이렇지? 쟤네 아버지는 부자인데 우리 아버지는 왜 이렇지? 옛날엔 책들 중에서 그런 책들도 있었어요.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그래서 한때는 아이들에게 뭘 다 해주거나 아니면 무엇인가 좀 풍족한 그런 것들이 하나의 기준이 되는 때가 있었는데, 그래서 금수저, 흙수저 얘기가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그런 세상적인 기준의 부러움들이 아니라 여러분들에게는 여러분 믿음의 부러움들이 있으셔야 돼요. 은사에 대한 부러움, 성령의 부러움, 주님과 동행하는 데에 대한 부러움. 그래서 제일 부러운 사람은 여러분 누가 부러우신지 모르겠지만 저는 제일 부러운 사람은 베드로가 제일 부러워요. 베드로. 이렇게 좀 베드로 보면 성경 가운데 여러 가지 실수들도 많이 있고 연약함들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예수님의 수제자가 되고 예수님께서 그러셨어요. 내가 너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그리고 천국 열쇠를 주시잖아요. 그리고 열두 제자 중에 최고 수제자 그런 베드로, 지금까지도 그러지 않습니까? 그 베드로가 참 부러워요. 여러분, 우리가 부러운 사람이 있다면, 부러운 것이 있다면 성경 가운데 나오는 사람이 부러워야 돼요. 믿음의 사람들이 부러워야 되고 우리 주변에 함께 기도하는 사람들이 부러워야 되죠. 그 믿음의 부러움들을 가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 절 말씀 가운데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내가 만일 환난 날에 낙담하면 내 힘의 미약함을 보임이니라. 여러분, 성경 가운데는 환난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성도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환난 날에 한 번 더 힘을 내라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에게 주신 귀한 환난 중에 성도가 알아야 될 말씀, 시편 오공일오 이렇게 외우면 좋은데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시편 오공일오가 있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환난 날에 주님을 부르면요, 주께서 우리를 건지시고 건짐받은 우리가 도리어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러한 믿음의 삶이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시편 오공일오 그러면은 이 환난 중에 우리에게 정말로 일일구와 같은 긴급한 구원의 말씀이 되죠. 여러분들 모두가 다 환난 날에 낙담하지 말고 주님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 모두를 다 주께서 구원해 주실 거예요. 십일 절 말씀 가운데 이렇게 나옵니다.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여러분, 우리가 기독교가 있고 불교가 있습니다. 기독교와 불교의 가장 큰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첫 번째 차이는 헤어스타일의 차이예요. 불교는 빡빡 밀고 기독교는 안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그냥 재밌게 얘기하는 거고, 여러분 기독교와 불교의 차이는, 불교는 속세를 떠난다고 하죠. 세속을 떠나서 그래서 저 산으로 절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거기서 깨달음을 얻고 또 해탈의 경지에 이르죠. 그렇지만 교회는 떠나서 산으로 가지 않고요. 교회는 떠나서 세상으로 들어가요. 이것이 불교와 기독교의 차이예요. 그래서 나의 깨달음이 아니라 이 기독교는 내가 주님과 함께함으로 세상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늘 세상과 가까이 있는 것. 그래서 절과 교회는 있는 곳 자체가 다릅니다. 절은 산속에 있지만 교회는 늘 아파트 한가운데 있잖아요. 그것이 교회와 절이 가지는 차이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그 교회의 모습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해 주는데, 세상에 불쌍한 사람들, 세상 가운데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세상 가운데 넘어진 사람들을 그냥 두지 말라는 거예요. 날마다 그들을 도와주고 그들과 함께 있고 사회적 관계 속에서 웃는 자들과 함께 웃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우는 것, 그것이 성도의 삶의 모습이고 지혜로운 자의 모습이라는 것을 얘기해 주죠. 그리고 십이 절 말씀 가운데 보면 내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몰랐다 이렇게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이 도움이 필요한지 몰랐다. 저 사람이 어려운지 몰랐다. 아니면 저 사람이 지금 사망으로 끌려가는지도 몰랐다. 이렇게 말하지 말고 늘 모든 사람을 도와주라. 왜냐하면 하나님이 마음을 보고 계신다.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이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그것들을 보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운 이들을 항상 우리의 마음 가운데 품고 있는지, 아니면 사망으로 끌려가는 사람들이 누구겠습니까? 세상 가운데 있으면서 예수님을 모르고 하루하루 열심히 살지만 헛수고하는 인생들 아닙니까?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모르면 정말로 열심히 사는데도 불구하고 그 끝은 불행한 거예요. 헛수고죠, 헛수고. 우리가 그 사람들 위하여서 그냥 나 그런 줄 몰랐다, 이것이 아니라 먼저는 그들을 도울 수 있는 도움. 첫 번째는 복음의 도움이겠죠. 믿음의 도움들, 그리고 영적인 도움들, 마음의 도움들, 물질적인 도움들, 사랑의 도움들, 이 모든 도움들을 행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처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지혜로운 성도라는 거죠. 우리 모두가 오늘 한날에 긍휼히 여길 수 있는 지혜로운 마음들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주변에 대림절이라고 해서 우리가 주일마다 이 대림절 예수님의 오심을 증거하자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오신 그 예수님을 여러분 주변 가운데 전하고 알려서 사망으로 끌려가고 있는 그 영혼들을 정말로 마음에 불쌍히 여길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있고, 여러분 복음을 증거할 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는 주께서 붙들어 주십니다. 그리고 주님이 그 인생들을 인도해 가시는 것을 보게 돼요. 오늘 기도하면서 여러분 마음속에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안부 전화라도 하고, 그리고 성탄절, 여러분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일 년에 교회 한 번은 나오는 날 있으면 성탄절이라 그러잖아요. 어렸을 때 교회 안 다닌 사람들이요, 성탄절은 꼭 한 번 가봤어요, 어떻게든. 그래서 이번 성탄절에 그렇게 주님 앞에 한번 죽어가는 영혼들을 인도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십삼 절 말씀 가운데 보면 꿀을 먹으라 그랬는데 이 꿀은 지혜를 얘기하는 거죠. 지혜가 있으면 장래가 있겠고 또 지식이 있으면 소망이 끊어지지 않으리라. 계속 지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십육 절 말씀 가운데 이렇게 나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시편 삼십칠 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의인은 넘어져도 완전히 엎드려지지 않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를 붙들어 주심이라. 성도는요, 넘어질 때는 넘어져요. 그렇지만 완전히 엎드려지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손이 붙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은요, 고린도후서 사 장에도 육 장에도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는 질그릇 같지만 이 질그릇 가운데 보배이신 예수님이 있으면 우리는 사방으로 둘러싸여도 둘러싸임 당하지 아니하고, 육 장 가운데는요, 우리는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여러분, 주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들은요, 넘어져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넘어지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늘 일어남에 감사할 수 있어야 되고요. 주께서 함께 하시면 몇 번을 넘어져도 넘어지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은 우리를 일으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새벽에 기도하며 나오며 여러분 기도 제목 가운데 환난과 낙담의 기도의 제목들이 있다면 주께서 일으켜 주시고 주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기를 소망하면서 주님 이 말씀대로 우리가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십칠 절 말씀 가운데 또 한 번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나오는데 십칠 절 이렇게 나옵니다. 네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에 마음을 기뻐하지 말라. 원수가 넘어지면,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넘어지면 대부분 그렇죠. 쌤통이다.
그렇지만 그 원수가 넘어질 때에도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이는 원수일지라도 사랑하는 마음, 원수일지라도 긍휼히 여기는 그러한 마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그거예요. 우리의 마음속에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모든 영혼들을 품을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긍휼히 여기는 성도의 삶의 모습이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지혜로운 삶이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마음 가운데 혹여 조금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용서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도는 마음에 털어서 털을 건 털어야 돼요. 특별히 이 연말이 다 지나가기 전에 여러분, 오래 미워한 사람을 내년까지 가지고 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오래 미워한 사람들은 여기서 끝내세요, 그냥. 그래서 털고 내년에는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다 사랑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그런 마음의 기도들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들을 어루만지시고 특별히 우리 공동체를 어루만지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십일 절 말씀 가운데 보면 마지막에 이렇게 나옵니다. 이십일 절, 내 아들아, 여호와와 왕을 경외하고. 경외할 분은 여호와 하나님만이 경외받으실 분이요. 그리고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면서 왕이 있습니다. 왕. 제도 가운데 세워진 사람이죠. 그 사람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반역자와는 더불어 사귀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두말할 필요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만이 온전히 우리의 삶에 모든 영광을 받으실 분이요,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성도는 하나님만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 가운데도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인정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인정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세워진 것은 그 속에 섭리가 있고 뜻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나랑 다르다고 그 사람들에 대해서 때로는 음해하거나 나쁜 이야기를 하거나, 여러분, 그것이 맞지 않습니다. 정치를 볼까요? 정권이 바뀌면 무조건 이전 정권을 비판해요. 그리고 다시 새로 하려고 합니다. 여기에서부터 이어가는 게 거의 없어요. 그냥 무조건 다 무효화시키고 없, 없게 만들고 그러면서 만들어가죠. 이것이 나만 살고 쟤는 안 된다라는 그러한 경쟁과 비판의 정치 아닙니까? 그렇지만 성도는 그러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늘 다른 사람을 인정해주고 하나님께서 그를 세우신 그 섭리를 이해하고 그것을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의 마음. 반역자, 여러분, 뭐 쿠데타를 일으켜야지만 반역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을 마음속에 인정하지 않고 미워하는 것도 반역이에요.
그런데 그런 반역자들과 더불어 사귀지 말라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기억할, 기억하고 기도할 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들을 마음 가운데 인정하고 따를 수 있는 마음 달라고. 생각이 다를 수는 있죠. 생각이 다를 수 있지만 그 다름을 이해할 수 있게 달라고. 여러분, 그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서 많은 분들 만나는데, 많은 분들 만나면서 이 생각과 이 생각이 다르고 이 생각과 이 생각이 다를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교회 안에 이런 교구가 있으면 우리 교구 목사님은 좀 이게 다른 것 같아요. 아니면 부서의 전도사님들 또 목사님들 있으면 아, 우리 부서의 전도사님은 이게 안 되고 부서의 뭐 목사님은 이게 안 돼요. 그래서 힘들고 어려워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저는 그분들하고 이야기할 때마다 그런 얘기는 한 번씩 하는 것 같습니다. 부서에 있는 그 전도사님이나 목사님이 그 부서를 사랑하는 것 같습니까? 안 사랑하는 것 같습니까? 사랑하면서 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마음들은 근본적으로 있지만 이게 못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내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게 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모든 성도들이요, 저 사람이 왜 저렇게 하지? 저 사람이 왜 저렇게 하지? 그런데 그 사람의 마음속에는 교회를 사랑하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다르되 그 마음속에는 다 똑같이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 다름도 인정하면요, 그것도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들이 돼요. 늘 교회 안에서의 다툼은 굿과 굿의 싸움이라 그랬잖아요. 이 사람도 좋은 걸 얘기하고 이 사람들 좋은 거 얘기하는데 다 좋은 거 좋은 거 가지고 교회 사랑하는 마음, 교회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장하다 싸운다니까요. 그런데 내가 이야기하는 것도 교회를 위한 마음, 저 사람이 이야기하는 것도 교회를 위한 마음, 다 하나님 나라를 위한 것이니까 그 속에서 여러분 미워하거나 다투는 것이 아니라 서로 인정하고 따라가고 때로는 양보해서 이번에는 너, 다음에는 나 이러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될 때 그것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모든 사람들을 인정하고 나아가서는 여호와를 인정하는 귀한 믿음의 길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 나오는 여러분 지혜로운 삶을 마음 가운데 새기시고 또 여러 가지 행악자, 하나님의 진노 이런 것들을 두려워하라 그랬는데 우리의 마음속에 두려워할 것들을 두려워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지혜의 마음들 더하여 주시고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온 세상의 사람들, 저 사망과 또 헛수고의 인생 가운데 있는 영혼들을 불쌍히 여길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고 환난 날에 주님 부르고 복음의 소식, 사랑의 소식들을 전하며 원수까지도 사랑하며 하나님께서 세우신 모든 자들을 인정하며 오직 마음을 합하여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님의 이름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에도 모든 성도들의 기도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가정과 일터를 지켜주시고 하나님 예비한 하늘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환우들을 지켜주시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가정들 주께서 세워주시고 일용할 만나를 부어주시며 믿음 가운데 있는 우리 자녀들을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오늘 한 날도 여호와 이레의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가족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날도 온 나라와 민족과 선교지까지 온 세상이 주님의 사랑 안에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오늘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고 또 수요일입니다. 수요 예배를 위해서 교회와 목회자들을 위해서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주여 한번 외치시고 기도의 자리 가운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주님 주님 나왔습니다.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믿음의 귀한 역사가 있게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오늘 주의 도우심 은혜 구하며 나아갈 때 한 사람 한 사람 만져주시고 주여 심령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우리에게 긍휼히 여기는